울촌씨!
반가워요.
오고!
여러분, 저 오늘은 저 사상 처음으로 28년 만에 양꼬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양꼬치.
<laughs>
빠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양꼬치예요. 이거를 이렇게 올리나 봐요.
여기 하는 거야? 여기 낑구는 거 아니야?
여기 낑구는 건가?
밑에
아, 이렇게 낑구는 거래요.
내 쪽에서
야, 여러분 잘 봐요. 이거 양꼬치래요. 이거 이렇게 구멍에다가 꽂고
그냥 고기처럼 생겼네.
나는 이거 왜 안 들어가노? 아, 여기다 밑에다가, 아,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에다 꽂아야지 밑에서 이렇게 체인이 왔다 갔다 하면서 돌아가나 봐요.
우와, 우와.
이게 아까 무슨 양념이라 했죠?
쯔란.
이게 쯔란이래요. 이게 여러분, 그리고 양꼬치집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햇님 너무 떨궜다. 일단
여기는 덕신의 진달래고요.
박건주 맥주 한 잔 먹어요. 지혜님은 나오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다 진달래 양꼬치집입니다.
나도 맥주만.
이렇게 룸도 있고요. 저 앞에 있고요. 짜라라라.
근데 얘 양꼬치에 또 모르지.
그럼 안녕. 이따가 꽂고 나서 다시 방송 킬게요. 자, 동영상 2탄 준비되었고, 닭똥집 꿔바로우 안에 보시면 이게, 야, 진짜 대박인 게 안에 보면 고기랑 찹쌀이 섞여 있는 것 같아. 엄청 맛있어요.
고기는 이렇게 찍어서 쭈 안에 찍어서 먹어요.
쯔란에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저는 입맛에 안 맞아서 미니는 소금을 찍어요.
울촌은 입맛이 안 맞아요.
미니는.
자, 안녕.